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어, 자유의 날개랑 군단의 심장 에피소드 캠페인도 다 끝내고 이제 공허의 유산을 하려고 합니다. 현 시점에서 아직 공허의 유산이 출시되지는 않았는데 어, 패치가 삼 점 영으로 되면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또 바뀌었더라고요. 그리고 공허의 유산 프롤로그 미션도 무료로 풀렸고 해가지고 공허의 유산이 나오기 전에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망각의 속삭임. 동족에게 이단자이자 배신자로 낙인 찍힌 제라툴은 지난 육 년간 젤나가의 귀환에 대한 진실을 찾아 헤맸다. 테란과 저그에게는 경고를 마쳤지만 은하계에 닥칠 운명 앞에서 프로토스의 역할은 무엇일지 제라툴은 아직 실마리를 찾지 못했다. 음, 바로 가봅시다. 새 캠페인. 보통. 확인. 망각의 속삭임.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불확실한 시-, 시기에 어둠의 신 아몬이 미지의 세계에서 다시 태어나 코프룰루 구역 모든 생명체의 파멸을 예고한다. 동족에게 돌아가 심판을 받기로 마음먹은 제라툴은 그에 앞서 다가오는 어둠을 막을 방법을 찾아 절박한 심정으로 은하계를 헤매고 있다. 그리고 이제 한 줄기 희망을 가져올지도 모를 고대의 예언 중 마지막 조각을 찾으려고 한다.
예언되었던 것처럼 어둠의 신 아몬은 다시 살아났다. 우리 은하계에 일말의 희망이 남아있다면 그건 젤나가의 손에 달려있었다. 예언 중 오직 한 조각만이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 아몬이 다시 태어난 세계에서 마지막 빛이 드러나리라. 그 장소를 알고 있던 자는 단 하나, 사미르 듀란으로 알려진 존재.
음.
테란에겐 나루드로 알려졌던 자.
아, 여기서 공식적으로 언급을 하네요.
이 행성계에 오랫동안 잊혀진 메비우스 시설이 숨겨져 있다.
듀란이 나루드라는 거.
듀란의 비밀이 아직 그 안에 남아있지.
듀란 이 새끼.
제라툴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전 법무관 탈리스입니다. 그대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정체 모를 자들이 우리 거주지에서 기사들을 납치하고 있습니다.
뭐지?
저희 부대는 그들을 쫓아 한 테란 시설에 이르렀지만 지금 군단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군단, 지금 가겠네 탈리스. 내가 갈 때까지 아든께서 그대들을 지켜주시길.
우리의 형제들이 기지 곳곳에 억류되어 있습니다. 군단이 시설을 장악하기 전에 형제들을 풀어줘야 합니다.
제라툴, 어째 당신의 존재가 느껴진다 했더니 길게 얘기하지 않겠다. 여긴 무슨 일이지?
어, 제라툴이랑 케리건이랑 화해한 거 아니었나?
이곳에 내가 찾으려 하는 정보가 있고 또 내 형제들이 붙잡혀 있다. 난 테란으로부터 그 정보와 형제들을 되찾으려 한다.
이 시설은 아몬이 혼종 군대를 번식시키는 곳이야. 나의 군단이 이곳을 흔적도 없이 제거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물러날 일은 없을 테고. 이거 하나만 분명히 해두자고. 내 앞에서 걸리적거리지만 마, 제라툴.
음,
두려워 말게 탈리스. 우린 이 싸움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야. 기민하게 움직이면 군단을 피할 수 있네.
좋습니다. 그대가 사용할 연결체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오케이.
바로 저 앞에 기사단이 붙잡혀 있다. 검을 준비해라, 전사들이여!
음, 저기까지 가야 되는구나.
케리건이 군단을 보내 이 기지의 반응로를 파괴할 것이. 그 전에 우리 형제들을 구출해야 하네.
나는 암흑 정무관이시여. 붙잡힌 형제들에게 가려면 군단의 공격 경로를 가로질러야 합니다.
어, 저거 봐.
군단이 없을 때만 전진한다.
군단이 없을 때만.
적과의 교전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하도록.
군단 병력 집결 중.
군단이 공격 병력을 결집하고 있다. 전사들이여, 적의 공격 경로를 피해라.
아, 얘 군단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가는, 가니까 여기서 걸리적거리지 말라고. 아, 아, 알겠다.
부하들, 밀어붙여. 이 혼종 노예들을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라.
프로토스를 처치해라. 저들의 육신을 주인님께.
아, 진짜.
프로토스 기지를 제거하라. 주인님께 영광을.
아, 뭐야.
저그가 결집하고 있다. 분명히 공격을 곧 개시할 것이다.
중앙 반응로를 제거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테란들은 정신을 장악당했어.
아하이, 참.
저들은 혼종의 노예다.
오케이, 프로토스 포로.
고맙습니다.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설에 대해 어떤 걸 알고 있나, 광전사요.
테란은 우릴 고문하고 생체 실험을 행했습니다. 대부분은 그 과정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 끔찍한 작업을 전에도 본 적이 있다. 하지만 나루들은 죽었는데 누가 그대들을 이곳으로 끌고 왔나?
안타깝지만 저도 모릅니다. 저희도 법무관님을 도와 형제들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하하.
그렇다면 준비하라, 기사단이여.
고.
전사들이여, 전방에 또 다른 감옥이 있다. 가서 그대들이 원하는 복수를 하여라.
저그 병력이 곧 움직인다. 조심해야 한다.
저들의 반응력을 찢어버려라. 칼날 여왕이 명하노라.
몰라?
테란이 차원 이동을 하다니 불가능해.
차원이동? 테란이?
놈들이 수정탑 기술을 실험하고 있군.
오.
이 테란들을 제거하고 수정탑을 되찾아야 하네.
오케이.
수정탑을 제어한다. 저렇게 미개한 짐승들이 우리의 기술을 조작하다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미개하대. 테란 무시하네.
또 한 무리의 저그가 모인다. 가능하면 이들과 부딪히지 말도록.
오케이, 오케이.
군단이 왔노라, 멜리우스 특전대. 우리는 막을 수 없는 죽음의 물결이다.
어휴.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우, 야.
잘했다. 다리 지역위를 파괴하니 다음 연결체 지점으로 통하는 길이 생겼다.
오케이. 아하. 길이 생겼구나. 오케이.
군단이 곧 또 한 차례 공격을 시도할 것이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몬의 혼종과 한편이 된 자들에겐 자비가 필요 없다. 저들을 통째로 삼켜버려라.
저그 애들은 알아서 싸우라 그래. 아우. 자, 우리 우리에서 우리 프로토스 전사들 풀어주고.
시간이 얼마 없어, 제라툴.
알았어.
케리건, 그대도 알고 있듯 아몬이 살아났다. 놈의 혼종을 처치하는 건 아무 의미도 없어. 우린 젤나가를 깨워야 한다.
아무 반응도 없군요. 저그를 설득하느니 돌덩이를 설득하는 게 더 쉽겠습니다. 마지막 감옥이 기다립니다. 더 지체해선 안 됩니다.
오케이. 좋아. 아, 헷. 됐어. 좋아.
양쪽 수정탑 모두 우리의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증원 병력을 소환합니다. 저들의 방어가 점점 단단해진다. 전력을 다해 밀어붙여라!
아, 이번엔 혼종이야?
혼종들이 풀려났다. 놈들을 쓰러뜨려라. 군단이 메비우스 특전대의 마지막 방어선을 공격하려 한다. 서둘러 이동해야 한다.
부하들아, 나아가 저들을 학살해라. 최대한 신속하게.
보여주자.
그렇지.
고맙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 기사들을 납치한 건 탈다림이었습니다.
탈다림, 이 새끼.
놈들은 우리를 테란 기지로 보내 혼종으로 변형시켰습니다.
아.
탈다리. 그 이교도들은 우리 세계에 얼씬거린 적이 없었습니다.
아몬의 짓으로밖에 볼 수 없군. 기사여, 놈들은 그댈 어디에 가두었었나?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젤나가 사원이었습니다. 사원의 이름은 에리스. 하지만 그 위치는 알 수 없었습니다.
메비우스와 탈다림 둘 다 나루드의 명령을 따른 셈이로군. 나루드는 이 사원의 위치를 알고 있었을 것이야. 안트리아스 행성계, 이곳이 아몬이 다시 태어난 곳이다. 시그마 사분면 깊숙이 탈다림이 지키고 있는 곳이지.
제라툴님, 그대는 저의 여정을 도와주셨습니다. 저 역시 그대를 도울 의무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사원을 차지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끝이야? 오.